비에프 먹자. 뭔가 아쉬운데? 다음 턴 템 보고 베인 할지 말지 결정할게요. 곡궁 뜨면 하자. 음, 지크 덧발 구인수 점지. 각 견적 나왔네요. 그렇지, 점지네 이거. 하라네 이거는. 아, 너무 너무 이득인데 이건. 아, 곡궁 못 먹는다. 이러면 나 저기, 어, 나이스. 와, 형님 감사합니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이거. 그렇지, 괜찮다 이 정도면. 어, 사팔은 진짜 다음 생에 쳐야 돼요. 사, 다음 생에. 이번 생에 사팔은 좀 오바야. 아, 근데 이거 못 잡지 않나? 구인수 좀 잡긴 하는데. 잠시만 형들, 나 이거 못 잡을 수도 있겠다. 잘하면 구인수 뽑기 써야겠다 이거는. 그래, 구인수도 코어니까. 아, 뭐야, 그냥 잡았네 이거. 아, 왜 이렇게 쫄보처럼 게임하냐 너? 아, 조개가 떴는데 왜 이렇게 쫄보처럼 게임하냐니까 진짜로? 아, 열받네 갑자기. 아, 스트레스 확 받네 갑자기 진짜. 어, 그렇지. 스트레스를 녹여주네요 여기서. 너무 강하다. 다시 삼에 여덟 마리 떠놓고 통수 타령하냐고요? 무슨 소리야. 아니 여기는 뭔 칠 렙이냐? 곡궁 못 먹으면 나락이다 진짜로. 정신 차리자. 아, 일 원짜리 곡궁이네. 여기도 여기한테 심지어 먹히잖아 이거. 아, 감사합니다. 제 이득이죠. 와, 자연빵 뭐야. 이런 적 처음이야. 어, 고속까지 설마 망각? 미쳤어요. 뭐 한번 해보라는 거지? 그래, 해봅시다. 설마 이런 판 드레이븐 자연빵으로 하나 딱 주면은 진짜 그것만큼 또 기분 좋은 게 있을까? 과연? 어, 드분 자연빵 한 마리만 주라 진짜. 두 마리 필요 없고 딱 한 마리만, 딱 한 마리만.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죠. 닥지크 칠 렙에 일 퍼센트로 비에고 나오면 그러면 바로 항복 버튼 누른 다음에 로또 사러 가야지. 게임을 왜 하고 앉아 있습니까 그거. 음. 그래서 악동한테 질 거면 진짜 베인하는 의미가 없어 진짜로. 칠렙 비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칠렙 비에고나 렐. 칠렙 비에고 렐. 와, 애쉬 자연빵? 헤카림은 안 집는 편. 일단 레벨업하고 좀만 돌릴게. 한 이십 원까지만 딱 타협해가지고. 더 치고 싶은데 이걸로 성에 안 차지 않나? 아, 케일이 뜨고 있네. 이거 비고 달라니까. 딱 마지막 친다 진짜로. 그렇지. 와! 뭐고 이거? 진짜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나오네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갈비고 쓸까 그냥 이거? 와, 이거는 진짜 상당하죠 방금 실력이. 어, 저 이제 항복 버튼 누르고 이제 로또 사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기분도 좋은데 지크 하나 쓸까 아니면 주검 쓸까 그냥? 잠깐만, 일단 갑옷 돌려보고 생각하자 이거. 어허, 이거는 지크 쌍지크에 어 주검에 그러면 그거 할까? 그냥? 주검에 더 빠르게 더 만들까? 주검에 덧발 하나 더 하자. 와, 드분까지 떴어? 팔만각 안되나 이거? 팔만각 해봤는데 베인 에디가 사백이 넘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안된다 말 안된다. 오 다시 이의 망각 줄 서볼게요 살짝. 이제 내가 연승 깰 때 됐어. 무무형 무무형 연승 너무 오랫동안 해먹었다. 이거는 한 깨줄 때 됐어요 이거는. 음, 이거는 연승 한 깨줄 때 됐어. 너무 오래 해먹었다 형님. 이제 세대교체 들어갔죠. 이제, 이제 내가 딱 불타고 이제 어 우리는 장갑 먹어야 되지. 육주문이요? 와, 이 사람 노빠꾸로 게임하네 진짜. 어 딩거 궁 한 대 떨어지면 이거 거의 뭐 원자폭탄 하나 떨어진 느낌인데 딜 한번 감상 한번 해볼까? 딩거 궁 쓰기 전에 전투가 끝났는데? 이거는 조심해야겠네요 님들. 이거는 근데 딩거가 센 게, 딩거도 딩거지만 딩거도 딩거지만 피들이 미쳤어요. 그거 육주문 피들이 미쳤어 이거는. 딩거도 딩거 나름대로 세거든? 근데 육주문 피들을 못 막아. 이게 너무 세다. 일성이어도 베인 원콤 나요 진짜로. 실제로 만나가지고 한번 보여주고 싶네 이거는. 도주해야 돼 도주.
야, 육망각 베인 세다. 진짜 리브인성 귀엽다 그냥. 이거는 구렙 재고 싶은데. 그리고 구렙에 팔망각 올신비 때리면 돼. 좀만 돌린다. 진짜 조금만 돌린다. 원하는 거 뜰 때까지 조금만 돌린다. 딩거 견제 때릴까? 어, 이거면 버틸만 하겠다. 혹시 모를 망각 토큰에 대비해 드레이븐을 좀 잡아놓, 잡아놓읍시다. 어, 뭐, 큰일 났다 이거. 숨 참으세요 님들. 이거 만나면 이제 턱 찢어집니다. 이거는 이거는 만나면 다음 생까지 가야 돼 진짜. 아, 만났다. 인생 망했다. 어, 근데 하지만 니딩절? 니딩절 가능하지 않냐 이거? 자, 일단은 브랜드 먹고 먹고 생각해. 아, 쉴드가 육주문이라서 쉴드가 말도 안 되네요. 와, 이거 배치로 비볐다 진짜 리얼. 와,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Good. 배치로 비볐다. 이거 진짜 만약 피들스틱 면상에 있었다, 베인 녹았어요. 피들궁 산성이야 이거 진짜로. 아, 뭐야 이거 찌름하게. 용발 먹을까? 말했죠, 이거 악동한테 질 거면 베인 하지 마세요 그냥 진짜로. 악동한테 질 거면 이 자존심 상하게 베인 왜 하냐 진짜. 그렇지. 아, 구렙 제일 만한데. 한 라운드 이거 쓰레기 배치 때문에 한 라운드 버리네요. 어? 에이, 설마 아무리 베인이, 어, 그렇지. 이게 정상이지. 쓰레기 배치 때문에 졌어요 이거는. 이러면 까감용발 헤카림 살짝 노린 척 하다가 가엠비에고로 가야지. 어, 그렇지. 아, 큰일났다. 또 만났다. 어, 피들 잘 피했는데 이전에 이번에도 피들 피해서 할만한 것 같아. 와, 나이스. 레이궁 못 받는 거 진짜 크다 이거. 제발 여기서 죽여야 돼. 여기서 죽여야 일 등을 할 수가 있어. 아, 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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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들. 어, 제발 여기서 죽여야 되는데. 아, 까비. 한 턴 한 턴이 중요하다 보니 레벨업을 하고 그냥 룰리를 넣는 판단을 할게요. 삼신비 때리자. 어, 비비고 룰리 피어. 이거 잠굴까 그냥? 잠그자 이거. 어? 피한 거 맞아? 어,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주권 메인. 어 뭐야, 쌍 쌍지크? 쌍지크에 숨 비비고? 무슨 일이고 이거 막판 진짜 일 등 하라고 이거 라이엇에서 이거 뒷돈 넣어주는 수준인데 이 정도면? 와, 이 정도면 뒷돈 받았다 진짜로. 어 진짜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 정도면 뒷돈 받은 수준이다 리얼 인정? 아크샨까지도 이성 찍히면 애쉬랑 바꿔주는 느낌으로 가죠. 육만각 아크샨 또 느낌 다르긴 하거든요. 이렇게 하죠. 어 유, 유하 유하 유하예요 이 판. 얘 버리고 그냥 가렌 아까 좀 집어넣을 걸 그랬네 이거. 이렇게 하죠. 예? 여기는 휴게소죠, 휴게소. 파락동도 아니잖아. 파락동이면 좀 무서울 뻔했는데 파락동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휴게소입니다 여기는. 그렇지, 쉬어가는 느낌. 어 뭐야 이거 설마 질라 하나? 어 그렇지. 어! 야 잠시만, 여기 너무 세졌다. 잠시만, 이거 못 이기지 않냐? 어 설마? 나이스. 이거 배치로 비비는데 계속? 베인 덱은 진짜 배치가 제일 중요한 덱이었구나. 어, 니, 니딩거 쩔더라. 컷. 좋아요. 어, 니딩 쩔. 오, 비비고. 아, 하필 카르마야? 어, 근데 이거 의미 없잖아. 나이스. 할만하지 않나? 이거? 그렇지. 와, 삼신비라 비빈다? 아, 제발. 아, 이거, 이거 뺏어, 이거 뺏어야 돼. 극악무도 안 되냐? 우리가 극악무도 안 되냐? 우리는 왜 극악무도 안 되냐? 뺏었는데? 시너지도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닌겨, 이거. 우리는 왜 극악무도 안 되는데요, 이거. 어이가 없네, 리얼? 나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어? 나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우리는 왜 극악무도가 안 되는데요? 의의가 없네, 이거. 데켓 비에고 극딜로 가자. 데켓 비에고 극딜로 가자, 형들. 음. 데비로 가자, 데비. 아, 얘 퍼주네, 이거. 이거 쓸 걸 그랬나? 아, 근데 이제 베인덱이 뭐 막말로 출근길에 이제 배치를 안 바꿔도 되긴 한데, 어, 지금은 이제 출근을 안 하고 있으니까, 어, 이거는 좀 배치 좀 바꿀게요.
어, 나이스. 비에고 배치 안 바꾼 거 이거 오히려 좋아. 님들 육만각 데캐 비에고 딜이 지금 이백팔십 몇이냐. 궁딜 궁딜 팔백이야. 일단 한 명 묶고. 그렇지. 태어나서 이 두 마리 묶고. 뭐하세요? 어, 뭐하세요? 이거 지냐 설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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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궈. 근데 뭐 빼고 넣지? 경찰 때 버릴까? 막말로 버려도 되지 않나? 진짜로 지크 두 갠데 인정? 아, 뭐야, 여기랑 남았어? 야, 신비를 버려야지 뭔 정찰을 버리냐. 잠시만요. 어, 뭐야! 어, 뭐야! 아, 티모 넣을라 했는데. 아, 뭐야 이거. 아!